역대하 십일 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힘보다 말씀 순종이 먼저다. 형제와 싸우지 말라는 하나님 말씀이 충동적 보복과 내전을 멈추게 했습니다. 승부의 관건은 힘의 크기가 아니라 말씀 앞에서는 순종입니다. 두 번째로, 보복 대신 공동체를 세우라. 전쟁을 멈춘 후 요새 성읍을 정비하고 곡식, 무기, 지휘체계를 구축해 안보, 생계, 질서를 견고히 했습니다. 위기는 힘의 과시가 아니라 사람이 살 구조를 세우는 리더십으로 넘어섭니다. 셋째로, 예배가 나라를 강하게 한다. 레위인과 신실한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며 예배를 회복하자 남유다는 삼 년 동안 견고해지고 왕권이 강해졌습니다. 진짜 힘은 영적 선택, 예배와 말씀길에서 나옵니다. 연령별 적용 포인트입니다. 어린이들은 화가 날 때 하나님은 뭐라 하실까? 말씀 먼저 생각해 보세요. 청소년들은 멈춤, 분별, 결정 단계를 밟아보세요. 감정이 올라오면 삼 분 멈추고 기도 정리한 후에 말해보세요. 청년들은 수단의 거룩성 점검, 목표만 보지 말고 방법이 하나님 뜻에 합한지 체크해 보세요. 그렇게 목표를 점검하세요. 중장년들은 가정, 직장 갈등의 힘의 대결 대신 원칙, 절차, 공정을 우선으로 수습하세요. 노년들은 형제와 싸우지 말라 실천한 순종의 이야기를 후대에 물려주세요.